안녕하세요, 코와리입니다. 오늘은 카톡 대화방에서 제비뽑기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전 시간에 카톡으로 사다리타기 게임을 알아본 것과 같이 무작위 복불복 내기 등을 하실 때 사용하시면 재밌는 기능입니다. 특히 조작 가능성 없이 공정한 결과를 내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먼저 카카오톡 앱을 실행합니다. 카톡 하단에 채팅 탭을 선택합니다. 함께 제비뽑기 할 채팅방을 선택합니다. 채팅방 오른쪽 하단에 샵 검색 버튼을 선택합니다. 샵 검색 오른쪽 입력창에 제비뽑기를 입력 후 오른쪽에 돋보기 모양 버튼을 선택합니다. 제비뽑기 게임 창에 접속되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해당 채팅방에 있는 사람들이 자동 참여됩니다. 참여자 제외를 위해서는 프로필 사진 오른쪽에 X 버튼을 선택하면 됩니다. 제비뽑기는 꽝뽑기, 순위뽑기 두 가지 게임을 제공합니다. 우선 꽝뽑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꽝을 뽑을 인원수를 정합니다. 당연히 꽝은 참여 최대 인원수를 넘을 수 없습니다. 그 다음 원하시면 제비를 섞어줄 수 있습니다. 그럼 제비가 섞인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하단의 공유하기 버튼을 선택하면 해당 채팅방으로 제비뽑기 결과가 전송됩니다. 누가 꽝이 뽑혔는지 확인을 위해 전체 결과 확인하기 버튼을 선택합니다. 결과 화면에서는 이렇게 선택한 꽝 인원수만큼 무작위로 꽝이 선택됩니다. 이번엔 카톡 제비뽑기 기능에서 순위 뽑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제비뽑기 메뉴 중 순위 뽑기 항목을 선택합니다. 그 다음 제비를 섞은 후 하단의 공유하기 버튼을 선택하면 완료입니다. 채팅방에서 전체 결과 확인하기 버튼을 선택합니다. 그럼 자동으로 무작위 순위가 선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